당신은 당구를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단지 스포츠일까요? 아니면 우아함과 열정, 그리고 스타들의 전쟁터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아름다움과 실력을 모두 겸비한 한국 여자 당구계 여신들 톱10을 공개합니다. 스롱피아비부터 김가영까지 순위 그 이상, 그들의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위치 힘, 김세연. 여러분은 완벽한 순간이란 게 존재한다고 믿으시나요? 그리고 그 순간 하나로 한 사람의 커리어가 영원히 기억될 수 있을까요? 김세연, LPBA에서 가장 완벽한 한 장면을 만들어낸 선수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여정은 결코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당구 천재로 주목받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한때 단순한 당구 클럽 아르바이트생이었습니다. 누군가의 눈에는 취미였고 또 누군가에겐 잠깐 스쳐 지나가는 일이었겠죠. 그러나 그녀는 거기서 자신의 세계를 찾아냈습니다. 프로 무대에 뛰어든 이후 김세연은 첫 시즌 결승까지 오르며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1년 가까운 슬럼프, 계속된 조기 탈락, 쏟아지는 회의와 압박 속에서 그녀는 심지어 은퇴까지 고민합니다. 바로 그때 김보미의 아버지이자 베테랑 코치인 김병수가 그녀에게 조언을 건넵니다. 실수는 지나간 것, 이제부터는 멘탈을 다스려라. 그 조언은 김세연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TS샴프 챔피언십 결승전, 김세연은 LPBA 역사상 최초로 퍼펙트 큐를 성공시킵니다. 단 한 이닝, 단 하나의 완벽한 흐름. 이 순간은 LPBA 전체 역사에 각인된 순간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우승자가 아닌 기록의 주인공이 되었죠. 하지만 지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수많은 실패를 이겨낸 단 한 번의 찬란한 순간을 행운이라고 부르시겠습니까? 아니면 그것이야말로 진짜 재능의 증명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김세연은 말합니다. 난 그 순간을 위해 모든 걸 버틸 수 있었다. 그녀는 아직 LPBA 다승자도 아니고 최고 랭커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녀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단 한 장면으로 영원히 기억될 선수입니다. 진짜 강함은 매일 이기는 사람이 아니라 결정적인 순간에 세상을 멈추게 만드는 사람에게 있는 것 아닐까요? 김세연, 그녀는 그걸 해낸 선수입니다. 위치 9, 강지은. 세상은 늘 빠르고 눈부신 성공에 주목합니다. 하지만 진짜 깊은 감동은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이 조용히 무너졌다가 다시 일어설 때 찾아옵니다. 강지은, LPBA에서 가장 조용하게 그러나 가장 성숙하게 반등한 선수입니다. 그녀는 어릴 때부터 엘리트 코스를 밟지 않았습니다. 국가대표도 유망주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대학 졸업 후 독학으로 당구를 시작했습니다. 모든 기술은 유튜브에서 보고 따라했고 모든 감각은 본인의 몸으로 익혀야 했죠. 가족조차 그녀의 선택을 반대했습니다. 당구가 직업이 될 수 있을까? 안정적인 길을 왜 포기하려 하니?
그녀는 이 모든 시선을 묵묵히 넘겼습니다. 그리고 2019년 첫 시즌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우승, TS 샴푸 챔피언십에서 그녀는 엘리트들을 꺾고 프로 첫 시즌의 트로피를 들어올립니다. 하지만 그 영광 뒤에는 다시 2년이 넘는 긴 슬럼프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몇 번의 탈락, 몇 번의 무력감, 다시 모든 것이 무너질 듯한 순간 2021년 휴온스 챔피언십에서 강지은은 돌아옵니다. 그녀는 말하지 않았지만 결과가 말해줬죠. 첫 우승은 운이 아니었다. 그리고 더 의미 있는 사실, 그녀는 처음 우승했을 때 반대했던 가족들을 단 5개월 만에 전국대회 우승으로 설득했습니다. 그녀의 길을 가장 먼저 비판했던 가족이 가장 먼저 그녀의 팬이 된 거죠. 강지은의 이야기에는 드라마틱한 반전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진짜 인물의 무게감이 있습니다. 그녀는 소리치지 않고 스스로를 증명하며 돌아온 선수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경기장 안에서는 경쟁자였지만 밖에서는 룸메이트이자 친구인 김세연과의 우정도 LPBA 팬들에게는 또 하나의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우승을 많이 한 선수는 많습니다. 하지만 강지은처럼 다시 올라온 선수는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이라면 한 번 무너진 후에도 다시 한번 올라갈 준비가 되어 있나요? 그럴 수 있다면 여러분 안에도 강지은처럼 조용히 방역할 수 있는 진짜 실력과 용기가 숨겨져 있을지 모릅니다. 강지은, 그녀는 소리 없는 방역의 상징입니다. 위치 8 최혜미. 누군가는 기회를 기다립니다. 누군가는 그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아주 드물게 두 번째 기회조차 놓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최혜미. 그녀는 단 한 번의 기회로 당구계의 역사를 다시 쓴 선수입니다. 처음부터 프로가 아니었습니다. 엘리트 코스, 대표팀 경험 없었습니다. 그녀는 성인이 된 후에야 처음 큐를 잡았습니다. 그것도 단순한 아르바이트 중 우연처럼 다가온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최혜미는 그 기회를 가볍게 보지 않았습니다. 다른 선수들을 지켜보며 혼자 배웠습니다. TV를 통해 감각을 익히고 연습장에서 밤을 지새우며 기술을 갈고 닦았습니다. 그리고 2019년 치열한 경쟁을 뚫고 LPBA 오픈 챌린지에서 합격, 프로 무대에 발을 디딥니다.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조기 성적은 참담했습니다. 1차 팀인 휴온스에서 결국 방출. 여기까지가 그녀의 당구 인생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운명은 한 번 더 그녀를 시험합니다. 웰컴저축은행이 그녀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죠. 그리고 바로 그 다음 시즌, 그녀는 NH농협카드 챔피언십 결승에 오릅니다. 상대는 같은 팀 동료 김혜은, 그리고 이 결승전, 수많은 예측을 뒤엎고 최혜미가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립니다. LPBA 역사상 아마추어 출신 최초의 메이저 우승자. 그녀의 우승은 단지 성과가 아니라 메시지였습니다. 누구나 시작은 작지만 끝이 어떻게 될지는 누구도 모른다. 언론은 그녀를 현대판 신데렐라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승리는 우연이 아닌 노력의 총합이었습니다. 눈에 띄는 외모로 주목받기도 했지만 그녀의 진짜 매력은 그 외모 뒤에 숨은 집중력과 절실함이었습니다. 최혜미는 말합니다. 당구는 내 인생의 마지막 선택이었다. 그래서 더 진심이었다. 여러분이라면 모두가 끝났다고 말하는 순간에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까? 그 용기와 집중력, 그것이 최혜미를 단순한 선수에서 LPBA의 상징으로 만든 원동력이었습니다. 위치 7 용현지. 열정은 쉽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열정을 위해 무엇을 포기했는지를 들여다보면 진짜가 누구인지 보입니다. 용현지. 그녀는 단지 어린 선수가 아닙니다. 세대를 대표하는 LPBA의 미래를 짊어진 이름입니다. 그녀는 고등학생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학교를 그만두었습니다. 공부, 친구, 평범한 10대의 일상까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당구 하나에 모든 시간을 바쳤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당구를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이던 딸에게 큐를 처음 쥐게 했고 그때부터 방향은 정해졌습니다. 하지만 방향이 정해졌다고 해서 길이 쉬운 건 아니었습니다. 2020년 데뷔 후 예선 탈락이 반복됐습니다. 실력은 있었지만 그녀의 멘탈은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한 달간 당구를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돌아옵니다. 조금 더 단단하게, 조금 더 집중된 얼굴로 10개월 후 TS 샴푸 LPBA 챔피언십 결승 진출, 무명의 어린 선수가 LPBA 중심부에 선 순간이었습니다. 그녀는 아직 우승이 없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알고 있습니다. 이 선수는 언제가 문제이지, 될지 말지가 문제가 아니라는 걸. 그녀의 집중력, 그녀의 샷 하나하나에 담긴 절실함, 그리고 무엇보다 세대답게 팬들과 소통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SNS에서 팬들과 실시간으로 대화하고 연습 모습을 공유하고 하루하루의 성장을 팬들과 함께 나누는 선수. 또 하나, 그녀는 조명우 선수와 공개 열애 중입니다. 두 사람은 당구계의 파워 커플로 불립니다. 하지만 그 관계 속에서도 자기 자신만의 성장 서사를 잃지 않는 게 용현지의 강점입니다. 어린 선수, 하지만 철저히 자기 컨트롤이 된 선수. 여러분은 어떤 목표를 위해 무엇까지 포기할 수 있습니까? 용현지는 자신의 젊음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LPBA에서 가장 눈에 띄는 성장 그래프를 얻었습니다. 그녀의 이름 앞에는 아직 우승 타이틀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미 팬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선수 중 하나입니다. 진짜 챔피언은 우승보다 그걸 준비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것이니까요. 위치 6, 김보미, 우승 트로피가 없는 선수. 하지만 모든 대회가 끝난 후 사람들의 입에 계속 오르내리는 이름이 있습니다. 김보미, 그녀는 아직 왕관을 쓰지 못했지만 이미 팬들의 마음속에서는 가장 품격 있는 챔피언 중 하나입니다. 그녀는 당구계의 명문가 출신입니다. 아버지 김병호는 당구계의 전설. 어릴 적부터 당구 신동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다녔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재능을 기쁨이 아닌 압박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지나치게 혹독한 훈련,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던 아버지의 기준. 결국 그녀는 당구를 포기하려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신기하게도 그만두려 할 때마다 다시 돌아오게 만든 건 자신 안에 숨겨진 순수한 애정이었습니다. 김보미는 천재라는 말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꾸준함과 성실함으로 기억되고 싶어 하죠. 그리고 실제로 그녀는 LPBA에서 가장 꾸준한 선수 중 하나입니다. 놀랍게도 메이저 대회 준결승 진출 횟수는 무려 11번. 하지만 단 한 번도 우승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를 왕관 없는 공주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수식어 속에는 조롱이 아니라 애정과 존경이 담겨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요. 늘 끝까지 올라오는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김보미는 팬들의 기대와 실망, 희망과 좌절을 함께 안고 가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더 인간적이고 더 공감되는 존재입니다. 특히 베트남을 비롯해 국내외에 많은 팬덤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그녀의 차분한 경기 스타일, 따뜻한 SNS 소통, 그리고 꾸준히 성장해가는 모습. 이 모든 것이 비주얼을 넘어선 매력으로 작용하고 있죠. 이제 우리는 다시 묻습니다. 진정한 스타란 우승의 숫자일까요? 아니면 팬들의 신뢰를 잃지 않는 사람일까요? 김보미, 그녀는 아직 챔피언은 아닐지 몰라도 LPBA에서 가장 품격 있는 기다림의 아이콘입니다. 위치 2. 김민아. 그녀는 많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감정도 쉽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구대 위에 서면 그 어떤 선수보다 날카로운 결정력을 보여주는 선수. 김민아, LPBA에서 가장 조용한 폭발력을 가진 선수입니다. 그녀의 출발은 평범했습니다. 대학 당구 동아리에서 시작했고 프로가 될 계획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당구클럽 사장이 그녀의 실력을 알아보고 그녀를 프로 무대에 등록시켰습니다. 처음엔 웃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프로 무대에서 빠르게 주목받기 시작합니다. 아마추어 최강이라는 타이틀도 따라붙었죠. 하지만 기대는 곧 부담이 되었습니다. 입단 후 2년간 결정적인 순간마다 무너졌습니다. 그녀는 고백합니다. 나는 너무 약했다. 멘탈이 유리처럼 쉽게 부서졌다. 그 누구도 그렇게까지 솔직하게 자신의 약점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김민아는 정면으로 마주했습니다. 멘탈 트레이닝, 시각화 훈련, 감정 조절, 루틴을 매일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지금의 김민아는 LPBA에서 가장 냉정하고 강한 선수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세계의 우승 타이틀, 결승전에서 1.444라는 LPBA 역사상 최고 에버리지 기록. 이건 단순히 실력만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이제 그녀는 조용히 말합니다. 나는 나를 이긴 사람이다. 김민아의 경기를 보면 샷 하나하나가 말 대신 이야기하는 느낌입니다. 쓸데없는 제스처도 없고 오버된 리액션도 없습니다. 단순히 정밀하고 강하게 그녀는 당구로 모든 걸 말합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그걸 고쳐낸 적이 있나요? 김민아는 스스로 가장 약했던 부분을 가장 강한 무기로 바꿔낸 선수입니다. 그래서 그녀를 조용한 암살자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별명은 단지 멋있는 말이 아니라 그녀의 철저한 경기 철학을 그대로 드러내는 표현이죠. 김민아, LPBA에서 가장 조용한 위협이자 가장 큰 반전의 서사를 가진 선수입니다. 위치 3 이미래. 우리는 종종 질문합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누구인가? 항상 이기는 사람일까? 아니면 죽음을 이기고 돌아온 사람일까? 이미라의 그녀는 당구대 위에서 가장 침착한 선수지만 그 고요한 표정 뒤엔 죽음과 맞섰던 한 소녀의 투쟁이 숨겨져 있습니다. 2013년 그녀가 고등학생이던 시절 그녀는 뇌수종이라는 병으로 쓰러졌습니다. 응급수술, 생사를 넘나드는 회복 과정. 그 누구도 그녀가 다시 당구대 위에 설 수 있을 거라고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미래는 돌아왔습니다. 그것도 천재적인 감각과 함께. 그녀는 초등학교 시절부터 아버지의 지도로 당구를 배웠고 재능은 일찍부터 빛을 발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특별하게 만든 건 의지였습니다. LPBA 출범 전 세계 여자 3쿠션 선수권 대회에서 두 차례 준우승, 그리고 LPBA 첫 시즌 그녀는 전무후무한 3연속 우승을 기록하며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절대 지배를 보여줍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당구계의 김연아라 불렀습니다. 우아함, 완벽한 자세, 강인한 멘탈, 그리고 흔들림 없는 집중력. 경기 중 그녀는 거의 웃지 않습니다. 표정 하나 바뀌지 않은 채 매샷마다 치밀한 계산과 감각을 쏟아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녀의 커리어는 지금 주춤하고 있습니다. 현재 랭킹 17, 한때 절대적이었던 우승 행진은 멈춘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이미래를 절대 잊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녀는 승리를 넘어서 이겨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당구는 기술의 스포츠이자 인간 정신의 스포츠입니다. 그리고 이미래는 그 둘을 동시에 증명한 선수입니다. 그녀가 다시 정상에 오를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녀가 이미 한 번 죽음을 이겨냈다는 것. 그러니 우승쯤은 또 한 번의 고유한 전쟁일 뿐입니다. 이미라의 그녀는 오늘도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위치 3미 스롱 피아비, 당신은 국민 챔피언이라는 말의 진짜 의미를 알고 있나요? 그건 단지 우승 횟수가 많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이야기 자체가 모두의 가슴을 움직일 수 있을 때 가능한 이름입니다. 스롱 피아비, 그녀는 캄보디아 출신입니다. 어릴 적 감자밭을 일구며 가족을 돕던 소녀였습니다. 학교는 중학교 1학년 때 그만뒀고 한국으로 시집온 건 겨우 20살 때였습니다. 낯선 땅, 낯선 언어, 낯선 삶. 남편은 그녀를 위로하려 당구 클럽으로 데려갔고 그곳에서 처음 큐를 잡은 순간 무언가가 깨어났습니다. 언어가 통하지 않자 그녀는 그림으로 기술을 배웠습니다. 하루 밈시간 연습했습니다. 절실함 그 자체였습니다. 그녀는 빠르게 성장했고 아마추어 대회를 휩쓸며 한국 여자 당구 랭킹 1위에까지 올랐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한판 SK 렌터카 PBA LPBA 월드 챔피언십 결승. 상대는 여제 김가영. 모두가 김가영의 승리를 점쳤습니다. 하지만 그날 모든 예상을 뒤엎고 스롱 피아비가 우승을 거머쥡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이변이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한국의 챔피언으로 공식 인정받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녀는 상금으로 캄보디아의 학교를 세우고 지금도 아이들의 학비를 후원하고 있습니다. 국적은 캄보디아이지만 그녀는 한국과 캄보디아 모두에게 진짜 국민 스타입니다. 무엇보다 인상적인 건 그녀의 태도입니다. 겸손하고 조용하고 언제나 팬들과 소통하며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는 선수. 하지만 경기장에 들어서는 순간 그녀는 누구보다 강하고 흔들림 없습니다. 꿈은 국적을 묻지 않습니다. 성공은 언어를 가리지 않습니다. 그녀는 단지 우승한 선수가 아니라 편견을 넘어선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스롱 피아비를 이방인이 아닌 우리의 챔피언이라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단지 LPBA의 스타가 아닙니다. 이 시대의 희망입니다. 위치투와 차유람, 당구가 단지 취미 스포츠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시대를 뚫고 나와 당구를 하나의 문화로 만들어낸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가 바로 차유람입니다. 차유람은 단지 잘 치는 선수 그 이상이었습니다. 당구를 대중문화의 무대로 끌어올린 첫 번째 아이콘. 여신이라는 수식어를 넘어 한국 당구의 얼굴이 된 존재였습니다. 국가대표로 아시안게임에 출전했던 그녀는 그 외모와 실력 모두로 국민적 관심을 받았습니다. 단지 카메라가 예뻐서 그녀를 쫓은 게 아닙니다. 당구대 위에서 보여준 완성도 높은 경기력, 냉정한 판단, 그리고 침착한 자세, 모든 것이 한 시대의 기준이 되었죠. 많은 이들이 묻습니다. 차유람은 왜 특별한가요? 그녀는 당구 선수임과 동시에 연예인이었고 방송인이었고 사업가였습니다. 자신의 영향력을 활용해 스포츠 콘텐츠 스타트업을 설립하고 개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대중과 직접 소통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단 한순간도 이름만 있는 스타가 아니었습니다. 항상 자신만의 방식으로 콘텐츠를 만들고 당구라는 종목을 삶의 무대 위로 끌어올렸죠. 하지만 그녀의 진짜 가치가 빛나는 순간은 역설적으로 당구대 밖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차유람은 김가영처럼 많은 우승이 없지 않나요? 맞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우승이라는 단어 대신 영향력이라는 무기로 당구계에 군림해왔습니다. 당구의 인식, 여성 스포츠의 위상, 그리고 선수의 미디어 활용 전략까지 모든 흐름을 바꾼 인물. 그녀가 바로 차유람입니다. 오늘날의 LPBA 스타 시스템은 차유람 없이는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선구자였고 개척자였고 여전히 무대 위에 있는 유일한 여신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도 생각합니다. 가장 아름답고 재능 있는 선수란 무엇을 남기고 가는 사람일까? 그 답은 분명합니다. 차유람입니다. 위치 1. 김가영. 스타가 있고 챔피언이 있고 그리고 김가영이 있습니다. 그녀는 당구계의 절대자입니다. 두 개의 시대, 두 개의 종목을 동시에 지배한 유일한 인물, 포켓볼의 전설에서 캐롬 쿠션의 제왕으로 김가영은 모든 장르를 초월한 여자입니다. LPBA가 출범했을 때 많은 이들이 의문을 품었습니다. 김가영은 이제 전성기가 지난 것 아닐까? 하지만 그녀는 말 대신 결과로 보여줬습니다. LPBA 11회 우승, 연속 우승, 퍼펙트 큐, 상금 랭킹 1위. 그녀가 기록한 모든 수치는 LPBA의 역사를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가영이 위대한 이유는 숫자 때문이 아닙니다. 그녀는 프로 정신의 정수입니다. 매 경기 전 철저한 워밍업, 컨디션을 위한 식단 관리, 승리에 대한 끝없는 탐구와 집착. 그녀는 경쟁자가 아닌 기준이었습니다. 다른 선수들은 그녀를 이기려는 게 아니라 그녀처럼 되기를 꿈꿨습니다. 김가영은 작은 마녀라는 별명을 가졌습니다. 그만큼 그녀의 샷은 예측이 불가능하고 그 눈빛은 언제나 상대를 압도했죠. 하지만 경기장 밖의 그녀는 조용하고 겸손하며 누구보다 후배들을 따뜻하게 이끌어주는 존재였습니다. 당구는 김가영 이전과 이후로 나뉩니다. 그녀는 종목을 넘어 세대와 문화를 뛰어넘은 절대적인 존재입니다. 그녀의 한마디, 그녀의 한 샷은 당구계를 흔들 수 있습니다. 김가영은 단순한 챔피언이 아닙니다. 그녀는 당구의 역사이자 당구의 기준이며 당구의 미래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가장 완벽한 별은 빛을 잃지 않는다. 김가영, 그녀는 여전히 당구대 위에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이들의 당구는 기술이지만 그 삶은 하나의 드라마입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진짜 여신이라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1위를 알려주세요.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우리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납니다. 감사합니다.